부산에 놀러가면 깡통시장을 안 갈 수 없죠. 시장 안에 들어갔는데 이 집이 유독 손님이 많더라고요. 알고 보니 찐재용님께서 방문하셨던 곳이더라고요. 아니 그나저나 삼성전자 언제 팔만. 아니 부산분들은 비빔당면을 안 먹는다고 하던데 진짜인가요? 제가 먹어본 비빔당면은 전반적으로 잔치국수 양념 맛이 강한 느낌이었는데 짠맛이 좀 강해서 함께 주신 국물을 넣어 먹어야 했어요. 아니 진짜 안 먹는다고요? 진짜? 다양성과 특이함을 추구하는 MZ세대를 위해 만들었다는 깡대우 치킨. 바삭한 돼지갈비를 튀겨낸 걸로 구성되어 있고 양이 좀 혜자롭긴 하더라고요. 다른 후기 보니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돼지갈비 양념 맛이 확 느껴졌고 육질이 생각보다 연하네요. 일반적인 치킨이랑 좀 다른 느낌인데 밥이랑 김치랑 같이 먹으면 딱인 반찬스러움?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미친 물가를 넘어선 저세상급이라는 부산 깡통시장 길거리 음식. 제가 지나가다 다시 한번 확인했는데 크레페 하나의 가격이 8,000원이더라고요. 아니 진짜 8,000원이라고요? 평소라면 절대 안 먹는데 나름 유튜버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딸기 한 4개 정도 넣어주시고 사이즈는 좀 큰 편. 과자처럼 바삭하게 구워졌고 맛은 솔직히 맛없을 수 없는 맛이에요. 근데 금방에서 그런지 좀 뜨거운데 원래 이렇게 먹는 건가요? 아, 동대문 크레페가 역시 짱이야. 푸바오도 즐겨 먹던 사탕수수를 짜먹으면 무슨 맛이 날까요? 모처럼 부산 깡통시장을 방문했는데 사탕수수가 보이는 거예요. 연퉁이가 또 너무 단 건 싫어하는데 궁금한 건 못 참죠. 바로 한 개 시켜왔습니다. 에? 아니 엄청 밍밍한 단맛이 날 줄 알았거든요. 아니 세상에나 이게 무슨 일이야. 그 할머니께서 담궈주시는 옛날 식혜 맛도 나면서 살짝 새콤한 게 완전 신세계의 맛이에요. 가격도 2,000원에 나름 쏘쏘하고 사탕수수에 들어있는 성분이 건강에 도움도 된다고 하네요. 그치만 과도한 섭취는 금물이에요.